아침 9시 50분인데요. 가게들 문 다 닫았습니다. 이게 아마도 2월 16일까지 이렇게 문을 닫을 것 같아요. 벌써 15일을 쉬는 거겠죠? 쩐 가게는 영업합니다. 이게 하나 열었고, 이쪽에 두 개 열었고, 한 25가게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한 4군데, 5군데 열은 것 같습니다. 노점들도 많이 빠졌네요. 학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학 캠퍼스 안도 학생들이 거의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아이들이라야 호치민에 사는 아이들 또는 유학생들일 것 같은데, 기숙사 생활하는 아이들이 좀 돼요. 1140명인가? 꽤 되죠? 이제 그 아이들이 밥 먹으러 오겠죠? 그 빼놓고는 뭐 아이들이 모이는 휴게실에도 몇 명 정도 앉아있는 정도고, 전반적으로 학교가 텅 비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학교 안에 이렇게 개천이 있는 학교가 있을까요, 한국에? <laughs> 캠퍼스가 베트남 대학교에서 아마도 유일하게 이렇게 넓은 캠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아무도 없네. 캠퍼스 안을 걷다 오는 학생들이 쩐을 보고 인사를 해요. 교수님으로 하는 거죠. 글쎄요, 한국에서도 그러나요? 모르는 교수님들이 인사하나? 재밌는 건 학교 안에 정문 앞에 그 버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시내버스가 여기서 출발하는 거죠. 31번 버스. 밖에서 보는 학교보다 안에서 보는 학교가 훨씬 크고 멋집니다.
Thì cho coca này 맥주.
쌀가게에서 가져온 거야?
Ừ.
쌀가게에서는 맥주 한 박스.
Coca.
그건 코코카는 어디서?
Cho em lấy về nhà đó, lấy về nhà xong xong chicken sayung nữa.
<laughs> 집에 가져온 게 이거야? 이건 누가 가져온 거야?
Cái này là em gas.
가스에서, 그럼 쌀집, 가스집. 각종 선물들이 이렇게 음료수 박스로 들어와요. 집사람이 그런 말을 해요. 오빠가 나오면 가게 손님들이 있어. <laughs> 기분 좋은 얘기죠. 한 팀, 두 팀이 또 대기하고 있고, 이 와중에 손님이 있습니다. <laughs> 감사할 뿐이죠.
후배도 그러는데 롯데마트 앞에 아파트입니다. 선라이시티 25층, 28층 아파트 두 채 잡았어요. 이야, 또 오늘부터 저는 4박 5일 바쁩니다. <laughs> 아랍에미리트 한국 분들 계신 것 같네. 사람 참 많이 들어오네. 오늘도 스튜어디스 구경 좀 하시죠. 베트남 에어라인. 버스 타면 국제선. 아니, 여기 국제선 공항이니까. 앉아. 엎드려. 어휴, 엎드렸어. 바다, 산이. 바다 엎드려야지. 그치. 아유, 웬일이야, 니들. 응? 요것도 먹은 지 며칠 됐지? 엎드려, 산이. 이거 산이 거지? 엎드려. 엎드려 해주지. 아이고야, 웬일이냐, 이 개딸이. 옷도 이렇게 먹고 싶었어. 응, 산이. 이것도 먹고 싶었어요? 응? 바가 먹고 싶었어? 먹어. 응. 아이고야. 엎드려 없어. 구독자님이 사오신 거예요? 아이고. 아, 인사도 못 드렸네. 또 쩐 당뇨 있다고 당뇨 테스트 계란 이것도 사오셨네. 있는데. 아이고야.
Cái này cái anh trai nói cái gì sugar á, oppa body sugar.
알아.
Oppa biết không? Nhặt hả?
감사하다고 인사드렸어?
Với lại uniform nó tham gia uniform.
응?
Hả?
고맙다고 인사드렸어?
Ừ.
제가 없을 때 오셔가지고 그건 뭐,
Còn cái này là mà Myanmar 학생 저 증거 선생님 á, là 증거 선생님 친구. Nói 아빠 몸이 안 좋아하니까 못 샀어.
<laughs> 참 미치겠다.
아빠 메시지 안 좋아하잖아.
야, 미치겠다, 애들. 돈도 없는데 이런 걸 사오냐. 야, 홍삼 파티네. 아, 이 녀석들. 아빠 용돈 좀 줘야겠다, 애들.
응?
용돈 좀 줘야겠다. 걔들 돈도 없는데.
응.
에휴, 구독자님도 감사드리고요. 미얀마 트위소랑 친구들도 고맙고. 뭔 복이 이렇게 많은지, 인복이. <laughs> 감사합니다.